제가 사람들한테 공격받거나 어떤 따돌림을 당한다든가 안 좋은 사람한테 무슨 어떤 학대를 받는다거나 또는 우리가 뭐 사는 세상에서 여러 가지 스트레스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데미지를 받는 거를 갖다가 개한테 물리는 거에 비교를 했단 말이에요. 이제 그 analogy에 이어서 아, 마미뜨드님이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물리는 거에 익숙하고 다쳐도 자신을 포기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물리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서 내가 다쳐도 그냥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사람이 그런 익숙함을 버리고 나를 다시 방어하기 위해서 일어나고 싶으면은 뭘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아주 어, 재미난 질문이니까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아, 그 인간의 신경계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하는 신경과학자 중에서 스티브 포, 포지스라는 스티브 포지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스테판 포지스라고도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저씨는 이제 어떤 이론을 갖다가 얘기를 하냐면 다미주신경 이론이라고 해가지고 우리한테는 뭐 미주신경이라는 게 있고 이 미주신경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기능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그것들이 우리가 어떤 스트레스 상황이라든가 어떤 뭐 트라우마틱한 상황에 어, 대응하는 방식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 뭐 이런 이론을 얘기한 아저씨가 있어요. 근데 이 아저씨에 따르면은 우리의 신경계가 어떤 스트레스 상황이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세 가지 반응을 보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세 가지 모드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모드, 첫 번째 상태는 우리가 이제 진화의 과정에서 얻어온 것 중에서 가장 고도의 기능을 사용하는, 어, 복잡한 기능을 사용하는 단계예요. 복잡한 기능을 사용하는 단계라는 건 뭐냐면 고도의 이제 논리를 구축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신체의 컨트롤 중에서도 이제 고도의 컨트롤을 갖다가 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세밀한 작업을 한다던가 뭐 피아노를 친다던가 이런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건 뭐냐, 우리 신경계가 우리가 안, 어느 정도 안전한 상태에 있다고 느껴질 때 이런 기능을 발휘하게 되는 이른바 세이프 모드가 돼요. 그 다음에 이 상황에서 위험도가, 상황의 위험도가 올라가면 어떤 일이 되냐면 어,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이제 투쟁 도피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Fight or flight라고. 이 fight or flight 모드가 됩니다. 막 교감신경 활성화되고 이런 식으로. 이 fight or flight 모드가 되면 어떤 일이 되냐면 우리가 몸이 싸우거나 도망치거나에 적합한 상태가 돼요. 우리가 심리적인 어떤 불안감이라던가 어떤 막 일종의 공포감이라던가 또는 뭐라고 하죠? 분노라던가 이런 거를 느끼게 되고 이제 우리의 그런 신체 활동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복잡한 이런 세밀한 활동보다는 조금 더 큰 단순한 생존에 도움되는, 싸우거나 도망치는 데 도움되는 종류의 이제 어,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들어보면은 이런 식이에요. 그 무술이나 격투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아실 건데 가끔 가다가 이제 어떤 스파링 있고 복싱이나 킥복싱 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막 아이키도나 세밀한 막 손을 막 이렇게 하고 각도를 막 이렇게 하고 이런 무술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내가 장담하는데 당신이 글러브 낀 손으로 죽방을 한 대 맞고 나면 그걸 할 수 있는 정신이 없을 거다라고요. 그리고 사실 그래요. 그 안면 타격이 허용되는 격투기 종류를 해보신 분은 알 건데 안면 타격이 어지간히 익숙해지지 않는 이상 한번 얼굴에 한 대 빵 맞는 순간 우리가 복잡하고 세밀한 종류의 정신적인 육체적 활동을 거의 못하게 됩니다. 굉장히 단순해져요. 어쨌든 이게 이제 안면 타격에 의해서 우리가 인식하는 상황의 위험도가 빵 하고 뛴 상태인 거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사람에 의한 공격 또는 신체적 공격뿐만 아니라 언어에 의한 공격, 감정적인 공격도 다 포함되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예를 들어 부모님 욕을 들었어요. 누가 내 부모를 욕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막 뭐라고 해야 될지 정확히 논리적으로 그 상황을 갖다가 우리가 파악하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이 새끼가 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fight or flight mode예요. 사람들이 이제 되게 이 두 가지 모드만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상황의 위험도가 더 올라가고 상황이 좀 더 답이 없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프리즈 모드가 돼요. 그러니까 프리즈 모드라는 건 뭐냐면 굳는다는 소리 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식이에요. 이게 이제 여성을 상대로 한 어떤 강력범죄 상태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일인데 이런 식이에요. 상황이 빵 하고 붙여요. 이 사람이 칼을 빵 들이댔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저항하지 않았느냐? 왜 소리 지르지 않았느냐? 근데 이거는 인간의 신경계에 대한 이해가 없어서 그래요. 우리가 너무 압도적인 위험에 너무 그 빠져나갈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없는, 그러니까 그 정도의 안전함조차 보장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어떤 식이 되면 사람이 굳어요, 그냥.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면 우리가 이제 dissocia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우리의 신체와 우리가 어떤 물리적인 세계와 접촉해 있는 게 아니라 내 정신이 뽕 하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넋이 나가는 거죠. 예를 들어 이런 식이죠. 내가 막 뭔 짓을 했는데 나중에 보면 뭐 기억이 안 난다거나 또는 뭐 어떤 성적인 트라우마가 있으신 분들이 굉장한 불감증 증상을 만들어낸다거나, 또는 뭐 굉장히 무기력해진다거나 이런 것들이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스트레스와 그 위험도와 그 안전함과 내가 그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에 따라서 우리가 세 가지 상태가 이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정리를 하자면 그냥 안전한 상태에서 우리가 복잡하고 논리적이고 사회적인 이런 아주 뭐랄까 교묘하고 복잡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상태와, 거기서 좀 더 상황이 심각해지면은 불안해지고 위험한 그걸 느꼈으니까 내가 싸우거나 도망치거나 막 와 막 이런다거나 으아 해서 도망친다거나 이런 상태가 되거나, 그리고 거기서 위험도가 더 올라가고 너무 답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굉장히 무기력해지고는 하고 그냥 그 사는 걸 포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또는 그냥 굳어버린다거나 이런 프리즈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내가 사람들한테 또는 개한테 물린 게 너무 익숙해지고 내가 다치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전혀 막 이렇게 방어를 안 한다고 했으면은, 그거는 지금 내가 생각할 때, 지금 내 신경계가 느낄 때 내가 스트레스를 지금 너무 많이 받았고 내가 지금 거기서 빠져나갈 방법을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전혀 안전함이 보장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기력해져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뭘 해줘야 되냐면, 적어도 내가 발버둥을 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리소스, 내가 나한테 있는 자원이라던가 지지적인 관계라던가 안전한 상황이라던가 그 위험에서부터의 거리라던가 이런 거를 우리가 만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처음에는 굉장히 다시 그 불안해지거나 굉장히 화가 날 거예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상황을 대처하는 능력을 갖다가 좀 더 기르게 되고 좀 더 뭐라 그러죠? 세련된 전략을 갖다 사용할 수 있게 되고 내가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더 강해지면은 이제는 그런 화나고 막 무섭고 막 이런 불안한 상황에서 좀 더 안전한 상황이 되고 좀 더 그 상황을 갖다가 그런 종류의 상황을 갖다가 어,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대처를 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한테 해를 주는 인간에 대해서 너무 익숙해지고 너무 뭐라고 하지? 내가 상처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방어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나한테 너무 뭐랄까 상황의 압박이 강한 거예요. 내가 지금 저항하고 싸우고 도망칠 수조차 없을 정도로 나는 몰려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공간이라던가 내가 나를 방어할 수 있는 무언가라던가 또는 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라던가 또는 그런 종류의 그 스트레스로부터 물리적인 거리가 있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더 내가 그 상황에 대해서 컨트롤할 수 있음을 갖다가 또는 내가 그 상황에서 이전보다는 그래도 좀 안전하다라는 어, 그런 거를 갖다가 만들 필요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 이 질문이 조금 답이, 제가 드린 답이 도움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너무 심하다 싶으시면 제가 이 말을 처음 했어야 되는데, 저는 사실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아픈 사람을 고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들이 좀 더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끔 이제 변화하는 거를 돕는 일종의 자기 변화 코치란 말이에요. 그런 코칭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런 이론들에 대한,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저한테 도움이 돼서 저는 이해를 하고 있는 거지만, 만약에 정말로 심각한 트라우마라든가 정말로 심각한 어떤 폭력 아래에 있는 상황이시라고 하면, 또 스트레스 아래에 있는 상황이시라고 하면, 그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그 전문가들을 또는 그런 시스템을 찾아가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